놀라운 사진이 하나 나왔습니다. 예전에 한동훈이 총선을 앞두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예방했었죠. 근데 이번엔 이명박입니다. 가수 김흥국 씨까지 나서면서 정치판이 아주 난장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민주당이 한 방을 날렸습니다. 윤석열의 정치 공작을 제대로 짚어내면서 윤석열 탄핵 움직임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와 함께 정치사수 시작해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칠 점 이삼 전당대회에 출마한 나경원 당대표 후보가 이틀 만에 이명박 전 대통령을 다시 예방했습니다. 나 후보는 이십구일 오전 여덟 시쯤 강남구 논현동의 이 전 대통령 사저를 찾아 약 이십 분간 면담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 전 대통령은 당정이 힘을 모아야 한다며 여당 같은 야당이 있는데 힘이 분열되면 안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이 전 대통령은 개인보다 국가를 우선하는 정신이 앞서야 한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나 후보는 그런 마음으로 출마했고 우리 당의 뿌리가 흔들리는 것 같다. 이 전 대통령께서 당의 뿌리여서 왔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 전 대통령은 나 후보의 언론 인터뷰를 봤다며 개인보다 정의, 당이 우선되는 것이 급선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나라가 지금 어려울 때고 소수당이 여당이니까 힘을 한번 모아야 한다며 나는 다른 건 없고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다. 나 의원이 그렇게 좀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나 후보는 이 전 대통령 예방 후 기자들과 만나 이 전 대통령께서 당과 나라에 대한 걱정을 많이 말씀하셨다며 지금 어려운 상황이니 여당도 정부도 하나가 돼서 국가를 위해 일해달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나 후보는 당권 주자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배신자 공방에 관해 특정인에 대한 배신이 국민을 위한 배신이라면 그것은 당연히 우리가 이해될 수 있다면서도 그 특정인을 위한 배신이 국민을 위한 배신이 아니라 사익을 위한 배신이라면 그것은 다른 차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당권 주자인 원희룡 윤상현 후보가 한동훈 후보를 겨냥해 배신의 정치는 성공할 수 없다고 지적하자 한 후보가 내가 배신하지 않아야 할 대상은 대한민국과 국민이라며 맞선 바 있습니다. 나 후보는 원 후보와의 연대 여부에 대해서는 재차 일고의 가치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나 후보는 이후 페이스북을 통해 개인 욕심을 위해 국민을 파는 것도 개인 욕심을 위해 대통령을 파는 것도 모두 당원과 국민을 위한 진정성 있는 정치가 아니다. 사심의 정치가 바로 배신의 정치라며 욕심을 내려놓고 당을 하나로 만들 수 있는 당대표가 필요다. 민심과 윤석열 정부 성공을 나누는 것부터 옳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를 우습게 알고 있습니다. 해병대 출신 가수 김흥국 씨가 채상병 특검에 반대 의사를 밝히며 가짜 좌파 해병이 있다고 비판했는데요. 김 씨는 지난 이십칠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국회 앞에서 열린 해병대 특검 반대 국민대회에 참석해 죽은 후배 채 상병과 그 부모님에 대해 나도 마음이 아프다. 그래도 이렇게 오래 질질 끌면서 해병대 선후배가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살고 있는데 언제까지 들이댈 거냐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런 심각한 사안을 가지고 장난이나 하고 있는 게 제정신입니까? 이날 해병대 예비역 단체 회원 천오백여 명은 해병대를 정치에 이용하지 말라며 특검 반대 투쟁을 벌였습니다. 진정으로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이게 해병 정신입니까? 한 국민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려는 게 어떻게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겁니까? 진정으로 채해병을 위한다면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목소리를 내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이제는 진영을 갈라놓고 채해병 사건의 진실을 밝히려는 자들을 덮어놓고 좌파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날 무대에 오른 김 씨는 가장 가슴 아픈 건 이번에 대한민국 해병대에 가짜 해병이 있고 좌파 해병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것이라며 해병대를 우습게 보고 자기네 멋대로 막말하는 정치인들을 가만히 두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국민을 우습게 보는 건 윤석열과 잔당들 아닙니까? 해병대 예비역 장군 모임인 덕성회의 강신길 회장도 한 명의 해병용사 사망사건을 정치적 제물로 삼아 특검으로 몰고 가고 있는 정치인들을 규탄한다며 군의 작은 실수를 이용해 청문회를 열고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외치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고 헛소리를 해댔습니다. 정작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건 본인들입니다. 보수우파라고 자칭하는 김흥국 씨는 최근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나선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을 공개 응원한 바 있습니다. 지난 사십 총선 당시 국민의힘 유세를 도와 감사패를 받기도 했는데요. 그동안 국민의힘 공개지지 활동을 벌여온 김 씨는 지난 삼월 해병대 전후에 부총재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윤석열의 언론장악은 이미 도를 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십구일 방송통신위원회가 전날 공영방송이사 선임계획을 의결한 것에 대해 불법적 언론 탄압이자 방송장악 꼼수라고 맹비난했습니다. 황정아 대변인은 이날 서면 브리핑에서 끝내 방통위가 어제 공영방송이사 선임 계획을 의결했다. 기어코 케이비에스, 와이티엔에 이어 엠비씨까지 손에 넣어 입맛대로 주무르겠다는 심산이다라며 비밀 군사작전처럼 자행된 이번 의결은 명백한 불법이고 무효라고 했습니다. 황 대변인은 그간 법원은 방통위 운영에 대해 두 차례나 위법성을 지적했고 방통위가 직접 받은 법률자문서에서마저 이인 체제의 위법성이 드러났다며 그러나 김홍일 방통위원장은 불법도 마다하지 않고 언론의 자유를 지켜야 하는 방통위 존재의 근간까지 난도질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어 이틀 전까지 통보돼야 하는 회의와 안건이 어떻게 기습적으로 공지되고 의결됐는지, 이 불법적인 과정을 누가 지시했고 어떻게 개입했는지 반드시 밝혀 책임을 묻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방송장악 국정조사를 통해 공영방송을 윤석열 정권의 나팔수로 추락시키려는 방통위의 죄악을 낱낱이 밝히겠다면서 정권의 언론 탄압과 방송장악에 부역한 공범자들 역시 불법적 직권남용의 처벌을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역시 야당 탓하고 쇼하는 것 말고는 하는 게 없습니다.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삼십 일 사퇴 의사를 철회하고 원내에 복귀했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사퇴 후 육 일 만인데요. 사퇴 후 백령도를 방문하는 등 잠행을 이어오던 추 원내대표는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을 비롯해 초선과 재선 및 중진 의원들이 한 목소리로 복귀를 요청하면서 이날 복귀했습니다. 추 원내대표는 이날 언론 공지를 통해 지난 유월 이십사일 국민의힘 원내대표직을 사퇴하겠다고 말씀드렸다며 내려놓음으로써 책임의 무게를 무겁게 진다는 것이 당초 제 판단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러나 지난 며칠간 복귀를 촉구하는 당과 의원님들의 총의에 고심에 고심을 거듭한 끝에 결심했다며 국민의힘 원내대표직에 복귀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젠 웃기지도 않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짜고 칠 생각이었다는 걸 모르는 국민도 있나요? 그러면서 민생 안정을 위해 민주당의 의회 독재 타도를 위해 절치부심, 와신상담의 정신으로 처절하고 치열하게 임하겠다며 국회를 민주당의 놀이터가 아닌 국민의 것으로 돌려놓겠다고 헛소리를 했습니다. 본인들이 잘못한 걸 책임지고 사임하겠다고 해놓고서 결국 또 야당 탓입니다. 국힘의 헛소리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가 이십팔 일 윤석열 대통령의 이태원 참사 조작 가능성 언급 의혹에 대해 그런 말을 윤 대통령이 했을 거라 전혀 믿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다음 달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내 친윤석열계와 거리를 두고 있긴 하지만 윤 대통령이 직접 나서 사실 여부를 밝혀야 한다는 야당의 요구엔 방어막을 친 것입니다. 한 후보는 이날 부산 남구 유엔기념공원을 찾은 뒤 기자들과 만나 김진표 전 국회의장 회고록에서 관련 언급이 나온 직후에 대통령실에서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고 단호한 입장을 낸 것을 봤다. 저는 그 말을 신뢰한다며 그런 말을 대통령이 했을 거라 전혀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더불어민주당은 청담동 술자리 의혹 같은 말 같자는 것도 당력을 동원해 정치 공세하는 정당이다. 왜 인연이 되도록 이런 얘기를 안 했느냐라며 까먹은 것인가, 없는 말을 만든 것인가, 국민이 판단하리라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앞서 김진표 전 국회의장은 회고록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윤 대통령을 독대한 자리에서 이태원 참사 대응 주무부처 장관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사퇴를 건의하자 윤 대통령이 사고가 특정 세력에 의해 조작됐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회고록 일부 내용이 공개되자 야권은 대통령실을 향해 발언의 진위 여부를 밝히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김 전 의장의 회고록 내용이 사실이라면 매우 충격적이라며 국민 생명과 안전에 무한 책임을 져야 할 대통령이 극우 유튜버가 떠드는 아무 말, 음모론에 경도된 것도 모자라 음모론을 사실로 굳게 믿고 국정 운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윤 대통령이 직접 입장을 밝혀야 한다며 지금도 극우 유튜브를 시청하는지 명백히 밝히라고 했습니다. 국민들을 우습게 보는 정부 여당은 존재 의미를 이미 잃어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그날까지 정치사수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